이재명 정부 검찰개혁 윤석열 체제 청산 시동. 이재명 대통령 취임 직후 검찰개혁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개혁 진짜 윤석열 체제 청산의 시작일까요? 1. 윤석열 잔재 여전한 검찰 조직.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는 법무부 대검은 여전히 윤석열 정부 체제라며 개혁 의지에 의구심을 드러냄. 내부에서 뼛속까지 바뀌었는가에 대한 평가가 중요해지고 있음. 2. 검수완박 완성 목표 중수청 신설 추진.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재명 정부는 문재인 정부의 검수완박을 한 단계 더 나아가 수사권은 중대범죄수사청 중수청으로 넘기고 기존 검찰은 기소기관으로 재편하는 구상을 발표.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 권력 집중을 막겠다는 의도로 풀이됨. 3. 인선 변수와 논란. 검찰개혁 실무를 담당할 민정수석 인선이 쉽지 않음. 일부에선 특수통 출신은 개혁적임이 아니다라는 목소리가 나오며 후보 검증에 시간이 걸리고 있음. 개혁 의지와 인선의 적합성 사이 줄타기가 이어지고 있음. 4. 국민 일상에도 영향할까? 국민 여론은 호의적. 코리아타임스 여론조사 결과 약 67%가 검찰사법개혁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남. 다만 정치보복 우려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일정 부분 존재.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은 이제 출발선에 섰습니다. 윤석열 체제의 잔재를 정리할 수 있을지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